지금 6단 들어갔죠?
아니, 5단.
6단이에요. 6단에 900 밀잖아요. 천이면 훌륭하고. 그러니까 이런 도로에 60km에 6단 넣고 1000rpm, 900rpm 이렇게 탈 수 있다는 게 큰 거야. 엔진을 바꿔놓으면.
와,
그러니까 카캐리어가 6단에 1000rpm에 이렇게 부드럽게 못 찬다고.
못 가요.
그럼 지금 편하잖아요.
네.
가면서도 뭐 뻑뻑하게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승용차 타듯이 딱 밟고 그냥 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힘이 없으니까 6단에 1000rpm 자체를 쓸 생각을 안 해요.
아,
원래.
원래 못하지.
네.
근데 아무 부담 없이 가잖아. 6단에 1000rpm에.
순간연비 유지가 이렇게 된 것도 처음이에요.
그건 누적 평균 연비가 3.7이었는데 이거 잠시 때 3.8, 한 바퀴 돌고 가면 3.9 이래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6단에 1000rpm에 꼬랑지 차고 편하다는 거지, 운전이. 내가 악셀에다 밟으면 더 나간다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죠?
네.
그럼 편하게 타는 거지. 같은 1000rpm에 탄다 해도 약간 오르막성 걸려도 그냥 6단에 1000rpm 밀잖아요. 근데 메가트럭 카캐리어가 이게 안 돼. 다른 차 다 타봐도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감속이 잘 안 되니까 그건 알고 타야 돼요. 6단에 달리다가 발을 떼잖아요.
네.
그럼 차가 속도가 빨리 안 죽으니까 미리 도로를 좀 발을 떼더라도 좀 멀리서 떼야 돼.
그래서 이걸 힘을 살려놓고 엔진을 바꿨잖아요. 우리가 엔진 그 토크를 올려놔 버렸잖아요. 공기를 더해서 토크를 올려놨으니까 엔진이 바뀌면 운전 습관도 같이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옛날대로 타는 게 아니라고. 지금 아무 부담 없이 밀잖아요. 그 출력 올린다 해가지고 뭐 ECU 프로그램 해가지고 연료 분사량 많이 늘리고 하는 건 엔진이 안 좋아. 근데 이거는 똑같은 기름 쓰는데 공기를 더해가지고 연소 효율을 높이니까 엔진이 깨끗해지지. 카본이 적게 나오고. 그럼 엔진이 좋은 상태로 가면서 연비는 연비대로 올라가고 운전은 운전대로 편하고 힘은 힘대로 나오고. 이렇게 타면 엔진 손상을 안 주거든. 연비가 엔진을 바꿔서 연소율이 높아서 연비가 올라가는 게 그것도 엔진을 좋게 만드는 거고, 지금 내가 가르쳐준 운전 스타일대로 탔을 때 기름을 작게 쓰니까 오염물질 작게 나오고 열 작게 발생하니까 좋고, 그게 다 잡아주는 거야.
저기 카메라 있어.
70 카메라요. 지금 80 다 돼가요. 메가트럭 6단에 작은 차도 못 당기더라고.
일단요.
카캐리 안 해도 잘 못 당겨. 그러니까 이제 장거리 운전할 때 엔진에 힘이 있잖아요. 그럼 운전이 편해.
차 안 가면 일단 막 고민을 하잖아. 오르막길 탈 때. 그러면 힘들지. 차가 안 가면, 오르막길에 차 안 가면 힘든데, 차가 잘 가면 악셀레터 밟는다고 용을 안 선단 말이야. 이게 이제 믿음이 생기면, 아, 밟으면 가니까 부담이 없는 거야. 힘없는 차들은 오르막길을 밟아도 차가 안 가니까 걱정이 태산이야. 단수 언제 내릴까, 또 내릴까, 또 내릴까, 이거 고민하잖아요. 근데 힘이 있으면 그걸 작게 하지. 그 6단 엮고 어지간하면 다 간단 말이야, 도로를. 근데 만약에 힘이 없어가지고 6단에서 5단, 4단 이래 내리고 또 4단에서 5단, 6단 올리고 이러면 그것도 자주 하면 어깨 아파. 그러니까 그걸 줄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힘이 있으니까 운전 피로도가 줄어든다. 엔진은 매연이 작게 나오니까 엔진이 건강해진다. 때가 안 끼니까. 그 다음에 역류 때문에 터보차저나 엔진에 문제 생기는 것을 줄여준다. DPF 막히는 거 잘 안 막히게 해준다. 일단 차주 입장에서는 도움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타면서 하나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엔진 소음 어때요?
조용히 해요.
조용하죠? 그러니까 엔진 소음이 어디서 나오냐면 흡기 배기 쪽에 역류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흡기 쪽으로 역류가 나오는 걸 잡아서 다시 가다 놨으니까 흡기 쪽으로 나오는 소음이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배기 쪽에서 엔진 마후라 쪽에 그 배기 매니폴드에서 DPF 사이에 그 파이프 내부에 맥동이 있어요. 역류 때문에 빵빵빵 치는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가 역류를 잡아놨기 때문에 맥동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뒤쪽에 이제 DPF 앞에 부착해 놓는 건 뭐냐면 가변 배기 밸브 같은 역할을 해줘요. 그러면 연료 분사량이 적을 때 나전해줬을 때는 배기관이 줄어든 효과가 나고, 그 다음에 밟을 때 오르막길을 밟을 때는 배기관이 커진 느낌이 나. 그러니까 오르막길 밟으면 잘 가는 거예요. 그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배기관 사이즈를 고정해 놓는단 말이에요. 고정해 놓는데 이 차가 중량을 얼마나 싣고 어디로 다니고 이런 걸 평균값을 잡아서 배기관을 설계를 해버려요. 그럼 짐무게 작을 때 내리막길 탈 때는 관이 줄어야 되고, 짐무게 많이 싣고 오르막길 탈 때는 배관 사이즈를 키워야 되는데 평균값으로 해놨기 때문에 오르막길에서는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부담 없이 밀리죠.
더 밟으면 더 올라가. 근데 이게 아까 타는 대로 가르쳐 줬으니까 오르막길 다 왔잖아요. 그냥 밀 수가 있는 거지. RPM 낮아도. 지금 800까지 떨어졌잖아요. 오르막길 밀고 가잖아. 근데 이게 지금 카캐리어 뒤에 끌고 800rpm 오르막길을 못 밀어요. 근데 밀리잖아요. 요 도로 살짝 밟고 있는데 순간연비 7, 8, 9 이래 해도 속도가 쫙 붙어버리잖아요.
아, 속도가 너무 계속 붙는데.
엔진 힘이 좋잖아. 그 이전보다 악셀레터를 왜 힘이 자꾸 붙냐면, 원래 이거를 하기 전에 악셀레터 밟는 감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 정도 자꾸 밟으려고 슬슬 가는 거야. 근데 기름을 그만큼 옛날같이 하면 차 속도가 확 증가한다고. 약하게 밟아야지. 근데 이거는 강제적으로 연소를 높이니까 연비는 자동으로 올라가. 그러니까 이제 뭐 다른데 뭐 같이 일하는 분이 그 뭐 와류기 달아가지고 개피 보는 게 오르막길에서 안 되는 거야. 오르막길에 공기 흡입 공기가 부족하고 배압이 걸려버리니까 연비는 연비대로 떨어져. 근데 매연은 뿜어. 그러면 매연이 뿜으면 엔진 안에 다 고이 쌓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출력이 계속 떨어지는 거야. 엔진 상태 계속 나빠져. 그러니까 이제 이래 밖에 나가면 이 자동차 쪽은 하이에나가 너무 많아. 조심해야 돼. 하이에나를. 어떻게 하면 남 호주머니 뭐 소매치기 같이 돈 빼먹고 이 궁리밖에 안 한다고. 지가 돈을 벌려고 하면 정직하게, 올바른 거 진실하고 정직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까지 수십 년 동안 뭐 연료절감기다 뭐다 하는 사람들 파는 거 올바른 사람 없어요. 자동차 엔진을 헛배워가지고 막상 거짓말만 배워가지고 차주들 해놓고 하는데 그런데 낚이면 안 돼. 이제 3.9 올라갔죠?
예.
그러니까 누적연비 있는 데서 3.7에서 3.9까지 올라가면 0.2도 큰 거란 말이에요. 누적이 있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말로 뭐 좋다 뭐 어쩐다 하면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연료절감기나 뭐 이상한 거 파는 사람들, 와류기 파는 사람들 다 속아봤기 때문에 안 믿어. 오래 이야기하면 야, 그 돈과 소고기 사 먹어라, 그 돈과 기름도 열이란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런 거 할 빼서 소고기 사 먹고 기름도 있는 게 맞아. 가족끼리 뭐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게 맞는데 올바른 것 같으면 차를 하루 이틀 탈 것도 아니고 5년 10년 장기간으로 보면 화물차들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올바르다 틀리다를 빨리 판단해야 돼.
이 가면 갈수록 차값이 비싸져가지고 더 오래 타게 생겼어요.
그렇죠. 오래 타야 돼. 20년 타던데 뭐 요새.
원래 이렇게 1000이면은 막 차가 막 다다다다 막 떨고 막 힘없고 그래서
얘가 1000이면 그것도 그건데 엔진이 힘이 없을 때 미션이 얘가 10단짜리 충격이 먹어서 긁어버려.
충격을 먹어버려.
미션이 금방 망가진다고.
근데 떨지는 않잖아 엔진이.
안 떨어요.
거기 밀잖아. 그냥 자연스럽게 뭐 1000인데 1500rpm 밟듯이 그냥 엔진이 조용하잖아.
예.
그럼 밟으면 힘이 또 살아나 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공기를 다루는 사람이 전 세계적으로 없어요. 이제 딱 탈 줄 아네. 탈 줄 알아.
시속 80km 가도 순간연비 7km 어때? 이래 타지잖아. 그죠?
네.
오르막길도 이대로 딱 보면 타진다고. 6km 정도로 넘어갈 수가 있어, 순간연비를.
아,
이게 카고차나 뭐 작은 차가 아니잖아요. 끄집고 당기는 게.
네.
기본 무게가 있으니까.
진짜 신기하다. 와.
이거 안 달았을 때는 제가 6단 기어를 80 이하에서는 넣지 마라 그래요. 왜냐면 하도
저도 그럴 생각을 안 해요. 안 했어요.
미션이 많이 망가져서 내가 못하게 해.
네.
엔진 힘이 없으니까.
근데 60km에 6단 넣고 그냥 밀고 잘 가잖아. 부담 없이.
잘 가죠. 부담 없이 가버리죠.
파비스도 이거 안 돼요.
어,
이거 작업해 놓으면 되고 다. 작업 안 하면 안 돼. 엔진이 이렇게 타면 탈수록 올라가. 엔진 상태가 좋아져.
어,
좋아지는데 처음에 한 달은 빨리 많이 좋아져. 처음에 한 달은. 근데 두 달, 세 달 가면서도 계속 좋아지는데 그냥 한 1년까지는 계속 좋아진다고 생각하면 돼. 그 처음에 엔진 상태가 나빠서 처음에 폭이 크겠죠. 좋아지는 게.
네.
근데 뒤에는 작아질 거 아니에요. 건져내는 게, 그죠? 근데 그래도 계속 좋아지는 거야. 엔진이 길이 다시 들거든. 그 세차 때부터 하면 제일 좋고, 그 자기가 차를 가지고 있으면 딱 마음 먹었을 때 바로 해가지고 엔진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돼. 그래야 차를 오래 쓸 수 있단 말이야. 차값이 워낙 비싸니까 요새 뭐 캐피탈 인생하면 멍든다고. 그럼 중고차를 사도 차량 관리할 거는 딱 관리하고 엔진 손볼 거 보고 차 고장 안 나게 그렇게 해야. 요새 뭐 차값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런 차도 신차 뽑으려면 비싸잖아요. 앞에 뭐 헤드 사야 되고 뒤에 꼬랑지 달아야 되고 하면 꼬랑지 값도 비싼데. 그래서 어쨌든 뒤에 거는 뭐 어쨌든 한다 치면 엔진이 나가버리면 답이 없단 말이야. 그죠? 그럼 엔진을 최대한 보호하고 타야 되거든. 특히나 DPF가 있으니까 더 엔진에 더 무리 가니까.
그렇지.
아까 이제 개념을 잡아준 게 그것 때문에 개념을 잡아주고 도로 구배를 보고 그 원칙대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원칙대로. 그럼 이제까지 이제 도로를 안 보고 다녔다면 길은 다 알아. 화물차 하면 어디 가면 어느 길로 가야 된다는 다 알아. 그죠?
네.
근데 이 도로를 어떻게 탈 거냐를 몰라. 그럼 자꾸 도로 보면서 아, 저게 도로 기억을 해야지. 저 도로는 어떻게 생겨먹었고 어디로 가고 뭐 속도가 어떻고 저떻고 구배가 경사도가 어느 정도 되고 이걸 다 외워야 된다고. 그러면 계속 도로를 연습을 하잖아요. 그럼 연비는 올라가겠죠. 그럼 엔진 힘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되거든. 엔진 힘에 대해서도. 엔진 힘을 이해하고 나면 아, 저쪽 도로는 몇 RPM으로 밟아야 되고 힘은 얼마나 줘야 되고 그 판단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 젊은이가 빨리 배우겠지. 옛날에 그 수동차 타던 이제 뭐 운전 30년 40년 한 사람들은 도로 구배를 잘 알아요. 근데 이제 젊은 사람도 오토 나온 차를 타던 사람들은 도로 구배를 다 까먹어버려요. 밟으면 가니까. 근데 원칙은 도로 구배를 다 외워야 된다. 진무게마다 어떻게 타야 된다를 구분해야 된다. 이제 들어가야 돼요. 아니, 아니, 아니요. 분홍색.